뭐 일 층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우리 일 층에서 죽은 거야 다?
음.
아, 도깨비 할걸 씨발.
좀 빨리 끝내주면 안 돼? 아직이야? 몇 대 몇임?
이 대 이.
지금 이 대 이. 얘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. 있다. 그 여기 발 밑에 이게 돌아다니는 거 보이거든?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제 뒤도는 거 막아줄게. 오케이. 아, 이제 밀자.
어우, 내가 아, 내가 쌌는데 뺏어 먹었어.
응? 아, 네.
리전 사이트야.
카칸더 여기 두 개 있고.
카칸 이 층에 있어. 카칸 이 층.
하나 컷. 리전 컷.
나이스. 리전 컷 나이스. 중앙 홀 내가 보고 있어 지금.
어.
컷.
나이스.
나이스.
몽타 들어온다.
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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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와우, 미친.
몽타.
아, 이렇게 왜 여기서 죽어 죽기는.
몽타 다운이야.
영.
가방 여기 있어. 디퓨저.
응.
서머 다운.
응.
발키리 컷. 일 층 컷이야.
나이스. 응. 나 설 완료.
사운드 내는 중. 사운드 내는 중. 완료. 씨포 빠졌어.
나이스. 어?
해제 중, 해제 중, 안에서 해제 중.
해제 중, 해제 중, 해제 중! 해제 중!
안쪽으로 해제 중.
아, 샷 밖에서 지켜줘.
하나 더 여기 퓨즈.
컷.
나이스.
아,
뭐야?
야, 얘 일 층 있다. 하나 카베인 듯.
음.
하백 컷인가 보다. 어, 뭐야?
초바랑 컷. 사무실 말하는 거잖아.
응.
오피스 컷.
예.
어, 얘네 그거 들어왔나 본데? 일 층?
일 층 홀 사운드.
하나 컷.
어, 일 층 있다.
일 층 어디?
일 층 그 현금 출 인출기 시작된 게.
에이스 다운.
엘베 이 층 엘베 하나.
엘베 하나.
사이트 안에 베, 밴딧. 엘베 기절. 빨핑 기절이야.
발키리 여기 있다. 발키리 빨핑.
일 층 일 번 핑, 일 층 일 번 핑. 엘베 쪽 일 층 일, 일 층 엘베.
원형 계단.
뒤졌어 우리 팀. 일 번.
나이스.
깔끔. 솔리스 뭐야?
Reloading! Cover me! You're no match for me!
아자미 컷.
Reload!
하나 컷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four, last stop standing.
아!
Op four has located a bomb. Op four, last stop standing. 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